안녕하세요. 가을바람이 참 좋네요. 슬슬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사라는 게 그냥 집만 옮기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 삶에 정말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풍수학당에서는요, 이 가을 이사가 가진 어떤 기회, 또 숨겨진 지혜에 대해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풍수학당입니다. 정말 가을 하늘 아래 이사한다는 건 이 땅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만나는 아주 특별한 시기에 움직이는 거죠. 실로 우주의 큰 흐름에 발맞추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그 이삿짐 옮기시는 분들의 아주 사소한 실수 하나, 아니면 그냥 무심코 놓아둔 가구 위치 하나 때문에 지난 10년 동안 정말 공들여 쌓아온 그 재물복이요, 하룻밤 사이에 그냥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증언 들어보셨습니까?
네. 10년 쌓은 복이요? 아니, 가구 하나 잘못 놨다고요? 와.
더 놀라운 건요. 새 집에 딱 발을 들인 첫날 밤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앞으로의 10년, 아니 어쩌면 평생의 금전운을 딱 결정지어 버린다는 겁니다.
아, 첫날 밤 습관이 평생 오늘요? 믿기가 않는데요, 선생님.
<laughs> 허허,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사라는 정말 중요한 행위를 통해서 운명의 방향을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바꾸고 또 새로운 복을 불러들이는 비결, 그 깊은 지혜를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와, 진짜 말씀을 듣고 보니까 갑자기 등골이 좀 서늘해지는데요? 이사가 그냥 집 옮기는 게 아니라 운명까지 바꾼다니. 이거 정말 가볍게 볼 일이 아니었네요. 10년 공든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니.
그렇습니다. 옛 성현의 지혜를 빌려 말씀드리자면 거위기라 했지요. 사는 곳을 옮기는 것은 곧 그 사람의 기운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 양이체라 몸을 기르는 습관, 마음가짐을 바꾸면 그 사람의 몸과 운명까지도 바뀐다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거위기, 양이체.
네, 이사는 단순한 물리적 이동이 아니에요. 우리 삶의 에너지장 전체를 흔드는 아주 큰 파동과 같습니다. 이 파동을 잘 타면 삶이 정말 크게 도약할 수 있지만 만약 잘못된 흐름을 타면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에 부딪힐 수도 있는 거죠.
사는 곳이 기운을 바꾸고 습관이 몸과 운명을 바꾼다? 와, 정말 마음에 깊이 새겨야겠어요. 그럼 선생님, 이 중요한 전환점에서 좋은 기운을 잘 맞이하고 또 운명을 좀 긍정적으로 이끌려면 가장 먼저 뭘 준비해야 할까요? 저는 사실 그 풍수적인 방법이 제일 궁금하긴 합니다만.
물론이죠. 보이지 않는 기운을 다스리는 지혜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요. 우리가 발들이고 있는 이 현실의 땅부터 단단히 다져야 합니다.
하늘의 복을 제대로 받으려면 이 땅의 일, 그러니까 현실적인 준비가 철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현실적인 준비요?
네. 특히 돈 문제, 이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서 실수가 없도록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계약서나 등기부 등본 같은 중요한 서류는 당연하고요. 의외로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정수기나 뭐 가전제품 렌탈 계약서 아니면 각종 공과금 자동이체 내역 같은 거요. 이런 걸 꼼꼼히 확인해서 불필요하게 돈이 새는 구멍은 없는지 미리 점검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아, 맞아요. 그런 거 정말 정신없어서 놓치기 쉽죠.
그럼요. 또 이사 당일에 잔금 치르거나 대출 실행하는 거. 이런 자금 흐름에 차질 생기지 않도록 미리 계획하고 확인하는 것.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렇게 현실적인 부분에서 누수를 막는 것 자체가 이미 좋은 운을 지키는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떤 풍수 비결을 찾기 전에 현실적인 금전 관리부터 철저히 하라 이 말씀이시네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데 이사 준비하다 보면 정신없어서 놓치기 쉬운 부분 같아요. 불필요한 지출 막는 것만으로도 이미 좋은 기운을 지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현실적인 준비를 딱 마쳤다면 그 다음은 이제 비움의 지혜를 실천할 차례입니다.
비움이요?
네. 새로운 그릇에는 새로운 내용물을 담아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새로운 공간에는 맑고 신선한 기운만이 가득해야 좋습니다. 이전에 살던 곳에서 쓰던 물건들, 특히 좀 낡고 오래돼서 묵은 기운이 있거나 혹은 뭐 좋지 않았던 기억이나 습관이 밴 물건들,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묵은 기운을 비워낸가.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물건들을 정리하는 게 좋을까요? 요즘은 뭐 청소기 같은 것도 워낙 비싼 게 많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버려야 하나 좀 망설여지기도 하고요.
하하하, 좋은 질문입니다. 핵심은 물건의 가격이 아니에요. 그 물건에 깃든 기운입니다, 기운. 옛 어른들이 마당 쓸던 낡은 빗자루를 헌집에 두고 온 이유가 단순히 낡아서만이 아니거든요. 그 빗자루에 집안의 묵은 먼지, 또 좋지 않은 기운들을 다 쓸어 담아서 버린다. 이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아, 상징적인 의미군요.
짜리 로봇 청소기를 무조건 버려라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만 그 안에 담긴 지혜, 즉 묵은 때를 씻어내는 도구에 밴 오래된 기운을 새 집까지 가져가지 않으려는 그 마음가짐, 이걸 한번 되새겨보자는 거죠.
아하.
예를 들면 오래 써서 좀 해진 걸레나 발매트, 아니면 뭐 닳고 닳은 주방 수세미처럼 쉽게 바꿀 수 있는 소모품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미련 없이 새 것으로 바꿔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고가의 기기라도 먼지통 필터나 걸레 같은 교체 가능한 부품이 있다면 그 부분만이라도 새 것으로 바꿔서 묵은 기운을 털어내는 지혜를 발휘하는 거죠.
네네.
중요한 건 새로운 시작에 걸맞게 가능한 선에서 과거의 흔적과 좀 결별하는 그런 의식을 치르는 겁니다.
아하, 무조건 버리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의 역할이나 기운을 생각해서 교체할 수 있는 것들을 새롭게 하면서 묵은 기운을 정리하는 거군요. 와, 훨씬 합리적이고 실천하기 좋은 방법 같아요. 낡은 수세미나 발매트는 정말 당장이라도 바꿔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묵은 것들을 정리하고 이제 새 보금자리로 갈 준비가 되었다면 그 다음엔 그 공간 자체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바로 새 집을 정화하는 과정이죠.
새집 정화요?
네. 이전 거주자가 남기고 간 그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흔적들, 이걸 깨끗하게 정돈하는 의식이 필요합니다.
새집 정화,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혹시 집을 산 경우랑 빌린 경우 방법이 좀 다른가요?
맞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접근할 수 있어요. 만약 전세나 월세처럼 임대차 계약으로 이사하시는 경우 보통 이사 당일에야 집을 비워받고 바로 들어가야 하니까 시간이 아주 촉박할 수 있죠.
네, 그렇죠. 정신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깐이라도 짬을 내서 집안 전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먼지뿐 아니라 창틀이나 구석진 곳까지 닦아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예로부터 참 지혜롭게 활용했던 방법이 바로 쑥을 태우는 겁니다.
아, 쑥이요?
네. 마른 쑥을 태울 때 나는 그 연기가 아주 강력한 정화작용을 해서 공간에 머물러 있는 부정적인 기운을 몰아낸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시간이 정 없다면 옷장이나 신발장처럼 묵은 기운이 좀 머물기 쉬운 곳에 잠시 좋은 향이라도 피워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이전의 기운을 씻어내고 맑은 에너지로 공간을 채우려는 그 노력이 중요합니다.
아, 반면에 자가로 집을 사서 이사하시는 경우, 특히 내부 수리나 리모델링, 뭐 최소한 도배장판이라도 새로 하시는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좀 있잖아요.
네, 보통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청소와 정화 과정을 더욱 세심하고 깊이 있게 실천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까지 맑게 정화하는 과정이군요. 어휴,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그냥 넘어갈 뻔했는데 짧게라도 꼭 실천해야겠어요. 특히 쑥 태우는 건 처음 알았는데 한번 해보고 싶네요.
네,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새 집에 들어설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금 단지입니다.
아, 소금단지요?
네, 제가 여러 번 그 중요성을 말씀드렸더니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 소금의 정화 능력을 알고 실천하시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아, 맞아요. 저도 들어봤어요. 현관에 소금단지 두면 나쁜 기운 막아준다고. 정확히 어떤 원리인가요? 소금은 예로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주 강력한 정화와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새 집에 소금 단지를 두는 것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부정적인 기운, 그러니까 액운이라고 하죠. 이 액운을 흡수하고 차단하는 아주 오래되고 효과적인 전통 비법입니다.
액운이요?
네, 소금의 그 결정 구조가 주변의 불순한 에너지를 끌어당겨서 정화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는 것이지요. 깨끗하고 정갈한 단지나 그릇에 새하얀 굵은 소금을 가득 담아서 현관 입구 가까운 곳이나 아니면 집안에서 좀 기운이 안 좋다 느껴지는 곳에 두시면 됩니다. 저희 풍수학당에서도 좋은 기운을 담아서 특별히 제작한 전통 방식의 단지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만 꼭 그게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깨끗한 용기에 새 소금을 담아 정성껏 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네네.
사용하던 소금 단지가 있다면 깨끗이 씻고 소금을 새 것으로 교체해서 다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중요한 건 그 안에 담긴 의미를 되새기면서 실천하는 그 마음입니다.
아, 액운을 막아주는 방패 같은 거군요. 와, 새 집에는 정말 꼭 필요한 물건 같아요. 말씀하신 풍수학당 단지에도 좀 관심이 가는데요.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선생님, 소금 단지 말고 새 집에 좋은 기운을 먼저 좀 드리기 위해서 미리 가져다 놓으면 좋은 물건 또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나쁜 기운을 막는 것만큼이나 좋은 기운을 적극적으로 불러들이는 것도 중요하죠. 예를 들면 제가 직접 좋은 기운과 염원을 담아서 쓴 글씨나 그림 액자처럼 아주 긍정적인 의미와 밝은 에너지를 가진 물건을 새 집에 가장 먼저 들여놓는 것, 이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 선생님 글씨 액자요? 와.
네. 또는 여러분에게 특별히 좋은 추억이나 의미가 담긴 소중한 물건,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물건 있잖아요. 그런 걸 이삿짐보다 먼저 새 집에 가져다 두는 것이지요. 이사 가기 전부터 소중히 간직하다가 이삿날 제일 먼저 들고 들어가셔도 좋고요.
네.
이건 그 공간의 긍정적인 기운을 선점해서 집 전체의 격을 높이고 좋은 에너지가 터를 잡도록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 좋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새 집의 첫인상을 만드는 거군요. 와, 정말 지혜로운 방법 같아요. 선생님, 기운 담긴 글씨 액자라면 진짜 더할 나위 없겠네요. 또 기억해 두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많은 분들이 이사 날짜 잡을 때 손 없는 날, 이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이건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아, 손 없는 날. 네, 이 질문도 정말 끊이지 않죠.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가 흔히 달력에서 찾아보는 그 손 없는 날은 사실상 민간에 퍼진 속설에 가깝습니다. 전통적인 택일법과는 좀 개념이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손이라는 게 날짜에 따라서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사람 활동을 방해하고 해코지한다는 그런 악귀나 악신을 뜻하는데요. 이 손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손 없는 날이라는 이유로 평소보다 훨씬 비싼 이사 비용을 지불하고도 정작 이사하는 당사자의 타고난 기운과는 전혀 맞지 않는 흉한 날을 선택하게 될 수도 있어요.
헉, 비싸기만 하고 안 좋을 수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대중적인 믿음을 그냥 맹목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이사를 하는 당사자의 생년월일시를 바탕으로 개인의 운기 흐름에 맞춰서 가장 길한 날짜와 시간을 정밀하게 가려내는 것, 즉 제대로 된 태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조상의 지혜가 담긴 진정한 길의 선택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손 없는 날이 무조건 좋은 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와, 오히려 비용만 더 들고 개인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다니 제대로 된 전문가 통해서 자기한테 맞는 날짜를 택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아, 정말 중요한 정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현실적으로 아주 중요하지만 우리가 좀 간과하기 쉬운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새로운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이웃관계요?
네, 새 집에서의 편안한 생활은 집 내부의 기운만큼이나 이 주변 환경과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아, 이웃관계. 사실 요즘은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지내는 경우도 많고 또 괜히 먼저 아는 척했다가 좀 어색해지거나 오해 살까 봐 망설여지는 게 솔직한 마음이긴 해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충분히 이해됩니다. 요즘 각박해진 현대사회의 단면이겠지요. 하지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웃을 좀 불편하게 느끼거나 때로는 뭐 잠재적인 위협으로까지 여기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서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 모른다는 거.
네, 모르기 때문에 오해하고 경계하고 벽을 쌓는 것이지요. 오히려 그 담을 허물고 편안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아주 작은 관심과 인사입니다. 이사를 왔다면 가급적 아랫집, 그리고 가능하다면 바로 앞집이나 자주 마주치는 경비실 같은 곳에 작은 떡이나 음료수라도 하나 건네면서 먼저 인사를 나눠보시길 권합니다.
네.
거창할 필요 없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그냥 가볍게 목례하고 안녕하세요 한마디 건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그 작은 용기가 주변의 경계심을 녹이고요. 보이지 않는 부정적인 기운을 상쇄하면서 따뜻하고 긍정적인 기운의 울타리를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옆집 사람이 이상해 보인다고요? 어쩌면 그 사람 눈에는 침묵하는 여러분이 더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먼저 다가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모르는 데서 오는 그 막연한 불안감이 경계심을 만드는 거군요. 거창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가벼운 인사만으로도 서로에게 훨씬 편안한 환경을 만들 수 있겠어요. 아, 용기를 내서 먼저 다가가 봐야겠습니다.
결국 내가 내보낸 따뜻한 기운이 나에게 돌아오는 거네요.
바로 그거지요. 좋은 집터만큼이나 좋은 이웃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자, 오늘 가을 이사에 담긴 여러 지혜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혹시 여러분께서 직접 겪으신 뭐 특별한 이사 경험담이나 아, 나는 이렇게 하니까 이웃하고 편안하게 지내더라 하는 나만의 비법 같은 거 있으시면요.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저희 풍수학당이 꿈꾸는 소통의 장입니다.
맞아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지금 이사를 앞두고 좀 설레거나 혹은 걱정하는 다른 분들에게는 정말 큰 힘과 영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좀 더 깊은 이야기, 꾸준한 소통을 원하시면 저희 풍수학당 커뮤니티, 뭐 예를 들어 오픈 채팅방 같은 곳에 오셔서 함께 기운을 나눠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따뜻한 공간이 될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꾸준히 삶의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따뜻한 기운을 좀 불어넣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꼭 눌러주세요.
또한 개인적인 상황에 맞는 더 깊이 있는 조언이나 저희 풍수학당만의 특별한 지혜 나눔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저희 활동을 후원해 주시는 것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참여가 저희 풍수학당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아, 선생님 오늘 정말 귀한 가르침 덕분에 이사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됐어요. 알려주신 지혜들 잘 실천해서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좋은 기운 가득 맞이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사는 단순한 공간의 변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운명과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귀한 기회입니다. 현실적인 준비부터 철저히 하시고 묵은 기운은 지혜롭게 비워내시고요. 새로운 공간은 정성껏 정화하고 좋은 기운은 감사히 맞이하는 이 전통의 지혜를 꼭 실천하십시오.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 그건 바로 좋은 공간에 어울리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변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스스로의 마음과 행동을 늘 바르게 가꾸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값비싼 풍수 비법보다 강력한 최고의 개운 비결임을 잊지 마십시오.
좋은 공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라. 와, 정말 깊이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매일 밤 가장 무방비한 상태로 몸을 맡기는 곳이죠. 바로 침실. 그 침실에 감춰진 건강과 재물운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잠자는 동안 당신의 운명을 미묘하게 뒤바꾸는 그 신성한 공간에 얽힌 놀라운 이야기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침실의 비밀이요. 와, 정말 궁금한데요. 다음 시간도 놓치지 않고 꼭 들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머무시는 모든 공간에 늘 평안과 풍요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풍수학당이었습니다.